자, 이천십팔 년형 더 뉴 맥스크루즈입니다. 이 점 이 이륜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이고요. 흰색 바디의 더 뉴 맥스크루즈 일 인 신조 차량으로서 관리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. 최초 등록일은 십칠 년 칠월 이천십팔 년형입니다. 운전석 시트 컨디션입니다. 약간 사용감은 있습니다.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. 마찬가지로 사용감 조금 있고요. 파노라마 선루프, 아, 개방감 좋네요. 일단 이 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선루프 닫히는 것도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. 십만 사천이백오십구 킬로미터, 십만 사천이백오십구 킬로미터입니다. 제조사 정식 보증은 끝났지만 저희 중고차 성능보험사에서 두 달 사천 킬로미터 내에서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을 해드리고 있고요. 보시면 이렇게, 이렇게 넓어요. 진짜 넓지 않습니까? 뭐 얇은 매트 하나 까셔가지고 차박용으로 쓰셔도 되고요. 와, 그리고 삼 열에서도 에어컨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칠 인승 차량이고요. 신차가는 약 삼천칠백만 원, 시세는 이천만 원 초반 하는 차량인데요. 저희 다둥이차에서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더 뉴 맥스크루즈의 가격은요, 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.